오늘은 오랜만에 다꾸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이 영상이 올라가는 2월 24일 단 하루 동안 젤리프렌즈 데이가 진행됩니다. 17개 브랜드의 전 상품을 10% 세일하는 이벤트가 진행되고요. 선공개 신상은 15% 할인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감사하게도 젤리크루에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유튜브 전용 쿠폰도 제공해 주셔가지고 쿠폰 코드에 우홍삼젤프라고 적어주시면 2월 24일부터 3월 1일까지 25,000원 이상 구매 시 전 상품 5,000원 할인 쿠폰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17개 브랜드 중에서 몇 군데 제품을 골라가지고 다꾸를 해보려고 해요. 이번에는 좀 제가 구매하지 않았던 그런 브랜드들 제품에 도전을 해봤는데, 그래서 제가 뭘 샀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단추네재봉소 제품을 골라봤고요. 이렇게 캐릭터 인물 스티커랑 하늘 마테를 골라봤습니다. 그림체가 색연필로 그려진 게 너무 아기자기하고 귀엽길래 한번 골라봤어요. 귀엽죠? 그래서 요거는 행운 배달부, 요거는 사랑 배달부, 요거는 큐피트 스티커입니다. 얘네 두 개는 발렌타인 시즌으로 나온 건데 뭐 굳이 발렌타인 아니어도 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단품으로 골라봤고, 제가 또 대지 포장할 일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배송할 때 요거 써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요 행운 배달부도 같이 골라봤어요. 이렇게 인물 스티커 3개 골랐고, 이렇게 구름마테도 2개를 골라봤는데요. 제가 요런 구름마테는 분홍색이랑 하늘색만 갖고 있기도 하고 제가 기존에 갖고 있던 것들이랑 좀 다른 스타일이어가지고 골라봤어요. 그래서 스크랩 한 거 보여드리면 요런 느낌입니다. 귀엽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 마테랑 같이 써보고 싶은 스티커가 있어가지고 고른 거고, 나중에 이제 그 스티커랑 같이 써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소푸빌리지 제품이에요. 숫자 알파벳 이벤트 스티커 팩입니다. 알파벳 스티커랑 숫자 스티커가 같이 있고 덤 스티커까지 들어있다고 하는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아, 덤 스티커가 그냥 요런 일반 스티커로도 들어있나 봐요. 얘네가 덤이에요. 너무 귀여운데? 요거까지. 얘네는 이제 겨울 더 지나가기 전에 빨리 써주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이제 봄이 오면 그때 휘뚜루마뚜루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요런 데코 스티커들이 이제 일기 공간 채우기 굉장히 좋거든요. 얘는 이렇게 한 장만 들어있는 거 보니까 얘도 덤 스티커인가 봐요. 플라워라고 써져 있는데 글씨 안에 이렇게 꽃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본품이겠죠? 이거 색깔 귀엽다. 아, 이것도 확실히 또 다가오는 봄에 써주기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유태 스티커도 있고, 오, 이거 예쁘다. 오, 제가 좋아하는 파스텔 톤이 맞네요. 그리고 약간 비비드한 것도 예뻐요, 색깔이.
이거 색감이 되게 다양해가지고 쓰기 좋겠는데요? 요건 이제 크리스마스 디자인이어가지고 내년 겨울에 쓰면 될 것 같고, 이제 여름에 쓰기 좋을 것 같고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무테도 있고 유테도 있어가지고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알수스 같은 경우에는 많이 있으면 있을수록 좋으니까 골라본 거였는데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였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리타플래닛의 영화 기록 모조지 팩입니다. 또 뜯어볼게요. 한 팩에 같은 도안의 모조지가 5장씩 들어있고요. 요런 디자인, 요런 거, 또 요런 거, 요런 티켓 같은 거, 그리고 요 팝콘까지. 오, 굉장히 좋은데요? 이거는 이제 영화관에서 팝콘 같은 거 사 먹고 써주면 좋을 것 같고, 얘는 이제 뭘 봤는지 쓰면은 좋을 것 같은 것들 요렇게 있습니다. 사실 제가 영화를 자주 보진 않는데 올해에 이제 인사이드 아웃이랑 주토피아 속편을 개봉한다고 해가지고 걔네는 보러 갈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볼 때 이렇게 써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얘네도 골랐어요. 그리고 또 굳이 영화관에 가지 않더라도 집에서 OTT 보면서 이렇게 활용해줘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네 세 개는 딩굴댕굴 작가님의 마테들인데요. 스크랩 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요거 두 개 먼저 스크랩을 해봤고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요런 스타일의 마테도 없어가지고 골라본 건데 갖고 있으면은 이제 언제든 쓸 수 있고 약간 좀 기본템 같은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유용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골랐어요. 그리고 요거는 키스컷이거든요. 얘도 또 스크랩을 해볼게요. 요거는 요렇게 한 패턴은 요 정도, 그냥 딱 25cm 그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몇 개만 붙여봤는데 이렇게 글씨 위에 붙여도 은은하게 스며들고 이렇게 원만 있는 게 아니고 뽀짝이가 같이 있어가지고 다꾸할 때 활용하기 더 좋을 느낌이지 않을까 싶어요. 품절 아닌 걸로 이렇게 보라색인 걸 골라봤는데 오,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요거는 좀 다른 색깔 더 사봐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렇게 제가 고른 것들 다 보여드렸고 이제 얘네들 활용해가지고 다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쓰고 있는 다이어리는 요 바이풀 디자인의 기억 보관함입니다. 근데 그냥 일기장은 아니고요. 일반 노트예요. 어차피 일반 다이어리는 다른 거에다가 쓰고 있어서 그래서 얘는 정말 순수한 다꾸용으로 이렇게 일반 노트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오늘은 양면으로 한번 해볼게요. 사실 두꺼워지는 게 싫어가지고 좀 단면으로 주로 하는 편인데 오늘은 좀 양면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 오늘 산 것 중에서 요거 두 개를 좀 적절하게 섞어가면서 써볼까요? 그리고 오늘 고른 거에 약간 모조지 같은 건 없어가지고 걔네는 제가 갖고 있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요거 마테를 써가지고 바닥에 한번 깔아줄게요.
좀 쓸만한 모조지들을 골라왔고요. 요거는 크리미 크럼즈, 요거는 아이오 스튜디오, 요거는 요요리와 친구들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은 다 젤리크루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품절만 아니면 구매하실 수 있을 거고요. 얘네가 핑크긴 한데 완전 핑크는 아니어가지고 요렇게가 색감이 잘 맞겠는데? 아, 근데 얘도 이쁜데? 공간이 널찍하니까 이렇게 모조지를 두 개 정도 쓸까요? 맨날 단면만 다꾸 하다가 양면을 하려고 하니까 갑자기 너무 방대해지는데? 일단 요런 레이아웃 괜찮은 것 같고, 이게 레이아웃을 짠다고 해도 스티커랑 맞아야 되거든요. 일단 얘네가 요렇게 세트인 느낌이니까 어때요? 괜찮아 보이지 않나요? 평소에 이렇게 굉장히 많은 고민의 시간을 거쳐가지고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과감하게 모조지를 붙여볼게요. 일단 하고 나중에 생각하기로. 얘는 여기다 꼭 붙이고 싶으니까 얘를 여기다 이렇게 해줘도 되겠는데요? 방향이 이게 맞는데 이렇게 살짝만 얹어 놓을게요. 다시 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이 정도 해놓고 날짜를 좀 붙여볼까요? 아니면 지금 글씨 쓸 수 있는 곳이 좀 많다 보니까 이거를 양일 일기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얘 20일, 21일 이렇게 해줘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02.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는 21일 됐다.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죠? 여기다가 제목 겸 컨셉을 한번 붙여볼까요? 오늘의 컨셉이에요. 여기에다가는 아이오 스튜디오 요 날짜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게요. 그러면 남은 스티커를 더 붙여봅시다. 그럼 이제 이 친구 빼고는 전부 다 붙여줬어요. 여기에 캐릭터를 하나 더 넣으면 너무 복잡해질 것 같아가지고 이 친구는 다음번에 이거 쓸 때 같이 써줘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일단 배치는 이렇게 확정해줘도 될 것 같으니까 요 스티커들 골고루 잘 붙여주고, 그럼 이제 일기만 쓰면 되는데 21일 일기는 내일 써야 되니까 오늘은 여기만 써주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글씨 써줬고요. 여기 남은 공간은 이따 밤에 쓰면 될 것 같고 여기는 내일 써가지고 완성한 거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일기 쓰고 난 다음에 약간 이런 스티커들은 미세하지만 살짝 위치 조정 더 해주면 되고요. 그리고 약간 이런 식으로 색연필 더 칠해가지고 빈 공간 메꿔주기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얘네 완성된 거는 따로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21일 일기까지 써가지고 이렇게 완성했고요. 다 쓴 다음에 약간 색연필로 작은 뽀짝이들 더 그려가지고 최종 완성해줬습니다. 어때요? 나름 귀엽지 않나요? 약간 이쪽에 글씨가 너무 많긴 한데 그래도 저는 만족스럽게 꾸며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